네네.
전문가님께서는 현재 전반적인 글로벌 시장, 특히 미장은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?
미국장 뭐 차트 다우존스 차트를 보면 알겠지만 어, 지금 오일선, 십일선을 터치를 하고 어, 지속으로 우상향 그림을 지속적으로 보이고 있고요. 어 근데 이제 나스닥만 조금 음, 뒤따라오는 힘이 좀 미약한 부분이 조금 있는데 나스닥도 신발이를 다시 할 것 같고요.
네.
그래서 전체적으로 시장은 뭐 우리나라 시장이나 미국 시장이나 긍정적으로 어, 시장은 내다보고 있다는 거. 어, 그리고 어, 지금 어, 에프오엠씨 회의가 이제 십이월 십삼일인가 십오일 날 있죠. 어, 그러다 보니까 뭐 그 부분으로 해서 눈치를 보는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, 에, 그것보다는 어, 올라가는 상승 파워력을 조금, 조금 쉬면서 좀 올리는 부분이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요. 어, 파워력은 이제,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에 가까운 날에부터 이제 파워력을 조금 더 붙일 것 같고 상승 요인을요. 그다음에 전체적으로 시장은 뭐 여러 가지로 지금 주말에 호재 뉴스가 뭐 우리 국내에는 이제 월드컵 십육 강 진출한 부분이 있었고, 그다음에 중국의 이제 방역 부분에 대해서 완화를 해서 어 방 이제 with 코리아 with 코로나로 가겠다는 시진핑의 의사가 좀 비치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이 조금 호재 뉴스였고, 그다음에 이제 에, 유럽에서 이제 에, 유가 상한제를 결정이 나서 어, 그 부분으로 해서 이제 원자재, 유가 이쪽 가스나 이런 쪽에 하락 모습을 지속적으로 이제 보이는 모습이 더 강해질 것 같아서, 어, 원자재 하락으로 인한, 어, 경제 지표가 좀 더 좋아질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. 아, 또, 어, 미국 간의 중국, 미국하고 중국 간의 이제 무역 분쟁 갈등을, 어, 미국 국무부에서 이제 전쟁을 뭐 완화하고 뭐 그런 부분을 조금 완화한다는 그 뜻은 무역 분쟁을 반대편으로 또 한쪽에서는, 어, 어, 완화를 하겠다. 바이든 정부에서 그런 표명을 좀 지금 내비쳐서, 어, 시장은 앞으로 지속적으로 우호적으로 쳐다봐야 되는 시장이다.
네.
아, 지금부터는 공격적으로 투자를 해도 괜찮다. 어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음.
네. 자, 뭐 지금 현재 미국에서는 이제 고용 수치가 생각보다는 좀 잘 나왔습니다. 이런 부분도 어떻게 보면 상승 호재가 될 것 같은데 예상치보다는 어, 그 생각보다 괜찮았던 어떤 수치였던 것 같아요.
네. 네네. 네네네. 예, 고용 지표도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어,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뭐 당연한 수치가 나왔던 거라고 생각하고요.
음.
어, 반대로 이제 연은 총재 중에 에, 어, 리치먼드 연은 총재가 반대로 노, 어, 노동력은 부족한데 인플레이션 음, 압박이 있을 거다. 이거는 말이 안 되는 표현을 또 거짓 뉴스를 또 내보냈네요. 그래서 이런 음, 어, 연은에서 나오는 얘기는 여러분들 거짓 뉴스와 진짜 뉴스를 잘 섞어서 골라내 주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.
네.